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 솔직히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이 비트코인도 방향이 불안하고 alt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은 현금 비중을 챙겨라 강조드렸었고 애석하게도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은 홀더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먼저 전체 흐름부터 보시면 상장 직후 27,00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후 3,000원대까지 하락했죠. 거의 100% 정도 빠진 조정 구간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세력은 물량 털기와 재매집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즉 기존 고점 물량을 정리하면서 밑단에서 신규 물량을 확보한 구간인 거고요. 지금 4시간 봉을 보면 아주 흥미로운 장면이 나옵니다. 자, 단기선이 중기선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강한 골든크로스 구간이 만들어졌고 캔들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시원하게 뚫고 올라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테스트 시세를 본격적으로 실행하기 시작한 시점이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확실합니다. 그동안 하루 내내 잠잠하던 거래량이 오늘 들어 갑자기 터졌습니다. 이건 개미들의 추격 매수가 아니라 세력이 바닥 매집을 완료하고서 시그널 캔들을 띄운 증거인데요. 자, 거래 대금이 300억 이상 터졌다는 건 단순 단타가 아니라 본격적인 시동 준비로 봐야 합니다. RSI도 눈에 띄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동안엔 30선 밑에서 꾸물거리던 RSI가 지금은 65선 위까지 급상승하며 방향을 완전히 틀었는데요. 이건 과매수가 아니라 세력이 눌림 이후 첫 랠리를 시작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자, 이제 매물대를 보시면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4,300원 부근인데요. 자, 이건 과거 세력이 시장을 흔들면서 대량으로 거래를 일으킨 구간, 즉 세력의 기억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3,100원 근처 가격대는 매물이 비어있는 구간, 즉 가벼운 시세 테스트가 가능한 통로인 거고, 이 구간만 뚫는다면 4,300원까지는 저항 없이 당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제로지는 세력이 판을 완전히 새로 깔고 초기 랠리에 시동을 건 구간입니다. 개미들은 아직 눈치채지 못했지만 이런 조용한 폭등 전야 패턴은 세력의 단골 수법이죠. 자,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시나리오, 현재 단기선이 중기선 위로 확실히 올라탄 상태에서 거래량만 유지된다면 단기 목표는 3,800원, 중기 목표는 4,300원 돌파입니다. 이 구간이 뚫리면 세력이 2차 랠리를 위한 본시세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 거래량이 급감하고 RSI가 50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세력이 잠깐 시세를 눌러 다시 물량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2,800원대 재매집 구간에서 짧은 꼬리형 캔들이 나온다면 그게 바로 다음 시세 준비의 마지막 조정인 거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하지만 진짜 주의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이 중국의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들 아실 텐데요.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선 연간 무려 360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100%에서 200% 이상씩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들의 텔레그램방에 들어갔고 11월 달과 12월 달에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제로지코인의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으로 공개를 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이 있는 분들께만 문자로 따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 물량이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럴 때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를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게 바로 제로지코인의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8695-1049로 제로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확인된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타이밍은 놓치시면 끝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80%에서 90%까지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자, 이분들도 결국에 수익으로 전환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로지코인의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8695-1049로 제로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